쓴소리든 어쨌든 오해를 사서 쓴소리든 잔소리든 듣고 구설 시비가 생기는 그런 것도 같이 올해 좀 들어왔었어요. 안녕하세요. 만신해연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시청자들에게 인사를 드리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
그동안 조금 몸이 좀 안 좋았던 부분도 있고요. 좀 바쁘게 지냈습니다.
저희가 찾아뵈려고 그래도 선생님 너무 바쁘셔가지고 몇 달 만에 <laughs> 저희가 또 새롭게 또 찾아뵈게 됐습니다.
아, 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맞아요.
오늘은 그래서 선생님에게 요즘에 좀 이슈 되시는 분 중에 한 분의 사주를 좀 드리고 선생님의 좀 견해를 한번 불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네.
1957년
1957년
네, 음력 5월 9일이고요.
5월 9일이요.
남성이시고 네, 성은 조씨입니다.
남자분이시고 조씨 성을 가지신 남자분이요.
네. 이분의 성향, 또 이분은 또 어떤 분이실지, 어떤 사주를 좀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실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주신 분이요. 저한테 이슈 되시는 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무슨 뭐 기업의 회장님이신가요? 무슨 기업의 회장? 사장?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높은 의자 같은 데 앉아 계시는 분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좀 이렇게 보이는 게 하는 일이 뭐 움직이고 이런 일은 아니신 것 같고, 이렇게 앉아서 주로 하시는 일이 앉아서 하시는 일 같은데 뭔가 이렇게 앉아서 말하는 거?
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음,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오는 말이 57년 5월 9일생의 조씨성을 가진 남자분, 나오시는 말이 이분 성격 자체가 굉장히 신중하시고 성격에 뭐 신중함도 있으시고 책임감도 있으시고 또 굉장히 또 강한 사람? 그러니까 뭐 외적으로도 강하고 어떤 뭐 일을 할 때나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좀 강한 면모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이분 성격 자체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세심하고 꼼꼼하시고 좀 완벽주의 성향을 띠고 계세요. 완벽주의 성향을 띠고 있으셔가지고 하시는 일에서 본인이 하시는 일, 뭐 일이던 가정이던 본인이 굉장히 신뢰받고 그런 거를 신뢰받고 믿음직스럽고 그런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시는 분 같고요.
음,
성향 자체는. 그리고 이 남자분한테는 어떤 일을 던져줘도 본인한테 주어진 일이면은 맡은 바에 최선을 다하시는 그런 성격을 조금 띠고 계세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좀 외유내강?
외유내강.
네, 외유내강이라는 성향을 조금 띠고 계세요. 그래서 겉으로는 되게 온화한 척 되게 부드러운 면모가 있을 수 있는데 속은 굉장히 단단하고 강인한 사람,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분이 조금 조심해야 될 게 가끔 이렇게 아까 앞에 말씀드렸듯이 외유 내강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래서 겉은 굉장히 온화하고 부드러워 보일지 모르겠는데 속은 굉장히 강인하고 단단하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말씀을 하실 때 말에 조금 칼날이 있다, 날카로움이 있다. 그래서 좀 주변인들한테 좀 상처를 줄 수 있는 말들을 잘 할 수 있다.
음, 직설적이군요.
직설적인 것도 해당이 되고요. 약간 뭐 저처럼 필터링 없이 말하는 뭐 그런 것도 해당이 되긴 하는데요. 뭐 그런 것들 이제 아무래도 조금 위치가 하시는 일이 위치가 좀 높으시다면 좀 아래 직원분들이나 뭐 이렇게 밑에 있는 수하라고 하면은 그런 분들한테는 언행에 조금 부드러움을 겸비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이분이 사실은 저희가 오늘 촬영하는 날이 선생님이 찾아뵌 날이 10월 1일입니다.
네.
10월 1일에 선생님에게 지금 이 질문을 여쭤보는데 누구시냐면 대법원장 조희대 대법원.
네네네. 네. <gasps>
그래서 아까 높은 의자에 있고 약간 지시하거나, 네, 우리나라의 헌법에 어떻게 보면 끝판왕이죠.
네. 네. 어머 세상에!
네.
어머 대법원장! 어머 죄송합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유, 이렇게 카메라라도 인사드리네요. 대법원장님, 아이고 존경하는 심판장님, 아유 안녕하세요.
네, 그런데 요즘에 이제 이슈되는 것들이 현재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되시고 나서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예.
그런 것들을 대통령 되기 전에 좀 처리해서 대선에 못 나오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 좀 그런 방향으로 미리 그림을 짠 거 아니냐 이러시고 또 청문회에 또 요청을 했는데 청문회에 또 오늘 출석하지 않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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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뉴스를 잘 안 보고 살아서 뉴스랑 TV랑 거리를 굉장히 멀리 두고 살아서 잘 몰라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이 대법원장이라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지금 PD님이 말씀해 주신 거는 지금 이 대법원장님이랑 지금 현 대통령이랑 뭐가 이렇게 뭐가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뭐 선거에 관련해서?
네네네. 네, 맞아요. 그런 의혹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 뭐 정치적으로 좀 보자면, 물론 선생님께서는 정치적인 부분들을 이제 싫어하시긴 하시지만, 네, 단독적으로 제가 이제 선생님에게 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분 정말 탄핵이 되실 건지 아니면 임기 마무리까지.
네. 네. <laughs> 전혀, 네, 관심 없습니다. 네. 아니요. 중간에 내려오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다 마치고 대법원장의 일을 다 마치고 내려온다.
네, 본인의 할 일을 다 하고 내려오실 것 같고요. 근데 이분이 지금 사실 제가 아까 뭐 성향이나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좀 안 좋은 것, 좀 조심해야 될 걸로는 말을 좀 조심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잠깐 했는데, 사실 지금 이분한테 올해 상반기부터예요.
음, 음, 음,
올해 상반기부터 25년 상반기부터 구설 시비가 좀 들어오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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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설 시비.
네, 구설 시비랑 이제 주변에서 오해 사는 일들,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이 잔소리든 쓴소리든 어쨌든 오해를 사서 쓴소리든 잔소리든 듣고 구설 시비가 생기는 그런 것도 같이 올해 좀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모르겠어요. 제가 뉴스를 진짜 안 봐서 모르겠는데 뉴스에서 뭐 얼마큼 핫하고 얼마큼 이슈가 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뭐 이슈 되는 거는 약간의 해프닝처럼 지나갈 것 같은?
아, 시간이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묻혀지게 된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물어보셨던 탄핵 부분, 뭐 대법원장 탄핵, 예, 이런 부분에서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탄핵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조금 이런 이슈가 있어서 조금 이 현 대법원장님께서는 좀 피곤하시겠지만은 그래도 그 피곤한 스케줄, 그 피곤한 일들을 다 겪고서도 어쨌든 자기 할 일은 마칠 것 같아요.
잘 마무리한다.
네.
제가 알기로는 선생님이 관상이나 얼굴을 보시고도 신점을 이제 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오해인 게 저 관상, 사주, 손금 전혀 볼 줄 몰라요. 네, 그냥 사람의 얼굴이죠.
아, 네네.
그냥 사진을 봤을 때 이 사람한테 느껴지는 것들만 느낄 수 있고요.
네네.
뭐 관상을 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럼 제가 선생님께서 뉴스를 안 보시고 <laughs> TV를 안 보신다고 하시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진을 한번 핸드폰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 아,
네, 요렇게 이제 생기신 분인데 봤을 때 좀 어떤 기운이 뭐 보시고서도 선생님의 말씀처럼 계속 임기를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다.
네네네. 근데 사진을 딱 보자마자 나오는 말이요. 고집 앵간히 세겠다라는 말이 나오네요. 먼저. 고집이 앵간히 세겠다. 그리고 말이 뭐 물론 법조인이시니까 말을 잘하시겠죠? 근데 말이 굉장히 말로 사람을 녹일 수 있는 재능을 가지신 분 같고요. 그리고 또 재물, <laughs> 이거 이분한테 재물 말씀해드려도 되나?
아, 네, 보이는 대로.
재물은 네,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부럽습니다.
뭐 재물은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네, 좋으신 것 같고요.
<laughs> 지금의 사건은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잘 넘어가고 해프닝처럼 재물운도 좋고 크게 뭐 앞으로의 인생에서 크게 나쁜 건 보이진 않는다.
약간 해프닝처럼 네. 음. 네, 근데 약간 지금 이제 타고 있는 이슈들이 지금 현재 대법원장님한테는 좀 피곤하고 귀찮은 일일 수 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이분은 그거를 또 잊으실 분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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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간 지나면은 지나간 일이야 하고 이렇게 잊으실 것 같아요.
음. 이분 만약에 대법원장 그만두시고서 이제 임기가 끝나고서 혹시 뭐 국회의원이라든지 뭔가 약간 또 명예를 위한 자리에 또 한번 도전해볼 그런 운기는 보이실까요?
네. 아까 사진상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도 있으세요. 근데 이분이 뭔가 관록을 탐내시는 것보다는 좀 남을 위해서 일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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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을 위해서 일한다는 거는 뭐 앞으로 뭐 변호사나 이렇게 해서 뭐 힘든 사람들, 네, 좀 힘들고 억울하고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싸워주시는 인권 변호사 같은?
음. 분을 좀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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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인권 변호사였던 것 같은데?
네, 이번에 이제 퇴임하시고 국변으로 이제 도와주시는 일을 하고 계신 분이 계시죠.
네. 저희 나라 선대 대통령 중에 누가 인권 변호사 씨 그거 있지 않았어요?
노무현 대통령님.
아, 하여튼 그런 걸로 가셔야지 이미지가 굉장히 상승하시고 그런 걸로 활동을 하시다 추후에 만약에 관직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면 그때는 굉장히 지지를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또 민감한 저희 <laughs> 또 이런 풀이에 궁금했어요.
네.
이 너무 이슈되고 워낙 선생님께서 이런 신점을 잘 보시고 또 그동안 바쁘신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냐 <laughs> 한번 여쭤보자.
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또 해서 한번 여쭤보게 됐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이분에게 하시고 싶은 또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말씀을 전하시고 싶으신지.
제가 조금 TMI인데요. 별자리로는 천칭자리예요. 네, 우리가 이제 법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눈을 가리고 있는 여자 동상이 이렇게 저울을 들고 있잖아요. 그게 이제 천칭을 뜻하는 건데, 공정하게 모든 면에서 공정하고 억울한 사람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이기도 하고 국민이 주인인 나라이기 때문에 어떠한 누군가 기업이나 좀 힘 있는 자들을 위해서 힘쓰시지 마시고 좀 이렇게 저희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까지 뭐 임기가 있다고 하셨는데 임기 기간까지 열심히 잘 해주셔서 임기 잘 마무리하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